말이라는 건 마음가짐으로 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몸으로, 우리의 몸으로 발화해서 하는 것이기도 하고 그런 측면에서 발성이나 발음 같은 것들이 뭔가 편안해지면 본인의 그 발성과 발음 속에 그 형식 속에 갖춰지는 그 내용에 대해서도 그 훌륭한 발성 발음만큼 한 번쯤 훌륭한 것들을 채워넣고 싶은 그러한 욕망이 생기는 것이라 그 앞쪽에는 그런 이야기들을 하겠고 질의응답 시간이 한번 끝나고 나면 뒤쪽에는 아무래도 그 분야별로 뭐 정보적인 말하기, 스피치라고 하겠죠. 설득적인 말하기, 토론, 대화, 뭐 그런 분야별로 아주 간단하게 그냥 한 가지 정도씩 여러분께 힌트를 드릴 수 있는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세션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제목을 이제 말하기를 바라보기라고 정했는데요. 한 학기 동안 15주의 강의를 하면서 학생들이 말에 있어서 진화하는구나 느끼게 됩니다. 그 진화의 요체는, 메커니즘은 자기 자신의 말하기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달성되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앞쪽에 한 서너 시간 정도는 우리가 오늘 한 시간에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본적인 마음가짐과 몸가짐에 대해서 얘기를 한 다음에 후반부는 분야별로 실습을 하거든요. 그러면 학생들은 그 실습을 위해서 준비하고 와서 그것을 실행하고 실행 끝나고 나면 뭐 저나 학생들의 코멘트나 질문을 받고 돌아가서 자기가 발표한 것을 녹화된 것을 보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을 또 준비하고 그게 마치 여행 계획을 짜는 것과 비슷하다고 저는 느꼈어요. 여행을 떠나기 전에 계획을 세우고 가서 여행을 하고 그것이 계획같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는 다음번에 와서 그것을 조정해서 다음 여행 계획 때는 그것을 참고하고 그 다음 여행을 떠나고 또 그렇지 않았을 때 그렇게 하고 그러면서 한 학기 동안 학생들이 한 번도 세상에 태어나서 해보지 않은 자기 자신, 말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떨어져서 바라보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것이 결국은 자신의 어떤 말의 능력이 조금 나아지는 것을 기르는 방법이구나. 그건 저 스스로 느꼈던 것이고요. 말이라는 게 결국은 교육이나 그 무엇으로 나아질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들도 많아요. 그냥 생긴 대로 사세요. <laughs> 태어난 대로. 뭐 그걸 어쩌겠어요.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연구 결과상 그것이 교육에 의해서 나아진다는 결과들이 있으니까 이런 교육들이 있는 거고, 저는 그것을 자기 자신의 말을 떨어져서 메타인지를 하는 것으로 비롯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그 말의 어떤 능력이라는 건 그 어떤 가지고 태어난 선천적이고 유전적인 것으로만 좌우되는 그 어떤 것과 교육으로 향상되는 그 어떤 것에 그 중간에 있는 어떤 것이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아주 이렇게 오묘하게 여러분이 찾아내서 이것을 어떤 신자유주의적인 자기개발의 수단이 아니라 나의 어떤 인문학적인 가장 기본적인 편안한 삶을 제대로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데 있어서의 요체로서 생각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이야기를 앞쪽에 드리게 되겠습니다. 네, 제가 넘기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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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냥 소통이라는 거 보통 막히지 않고 잘 통하고 뭐 이런 것이다. 그런데 보통 이제 우리가 의사소통 능력이라고 할 때 소통이라고 하는 건 뒤쪽에 상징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의미를 창출하는 과정이다. 정준희 선생님이 하는 강의의 의미란 무엇인가, 뭐 그런 강의도 앞쪽에 있었을 텐데 제가 아직 그 회원이 되지 못한 바람에 시청하지 못하고 왔습니다. 꼭 보고 싶었는데 의미란 뜻의 맛이죠. 참 좋은 말이죠. 뜻의 맛이다. 뜻의 맛은 어떨 때 나는 것인가. 뭐 이따가 얘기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의미를 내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바, 메시지라고 한다면 그 메시지는 어디에 있는가? 그거는 언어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언어를 말하는 사람에게 있다. 그래서 그 앞쪽에 우리의 그 제일 처음에 말하기를 바라보기에 보면은 그림을 그려놓은 거 보면 여기다 대고 얘기하면 이 종이컵으로 우리가 초등학교 때 자연 시간에 이런 거 해봤잖아요. 들으면 결국은 뭐냐면 말할 때 그 누구야 라고 말하면 뭐 누구야 라고 말하면 그것의 의미는 따로 있지 않겠지만 만약에 이것으로 사랑해 라는 걸 보낸다면 사랑해 라는 거는 우리가 언어죠. 코드죠. 그러면 사랑해 전에 내가 이 나의 어떤 의미와 메시지를 사랑해라는 언어에 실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사랑해라는 어떤 메시지는 인코딩이 돼서 사랑해라는 말 속에 실리고 사랑해를 이걸로 듣는 사람은 decoding을 해서 그 사랑해를 내가 해석해서 나의 메시지로 갖는 것이죠. 이 말만 해도 약간 감이 오시죠? 이 사람이 그 사랑해라는 말에 싣는 그 의미는 나 그냥 요새 매일 밤 네가 생각나더라 <laughs> 라는 정도였는데 이걸 들은 애는 얘가 나랑 결혼하자는 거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사랑의 의미는 우리가 같은 한국어를 쓰는 언중, 같은 언어 사회에 살지만 사랑이라는 말에 실리는 의미들은 너무 다르고 그것을 decoding하는 사람들이 해석해서 갖는 메시지도 너무 달라요.
그래서 뭐 시작부터 너무 겁을 드리는 것 같지만 우리가 간단하게는 어떤 회의석상에서 같이 회의를 끝내고 나서 돌아가서 하는 짓이 다 다르더라 라고 할 때 그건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고, 그런 것이 내가 애초에 실었던 나의 메시지와 그 사람이 decoding 후에 해석한 메시지가 같은 것인지를 확인하는 그런 작업들이 말에 있어서의 오해, 설화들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소통이라는 장에서 너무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게 됐는데, 그 소통이라는 건 결국은 관계 맺음이 본질인데, 제가 이 장을 이렇게 써놓은 이유는 그리고 15년 만에 이 책을 개정해서 냈지만 그간에는 소통에 대해서 말하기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지 않고 있었던 이유는 그 15년이라는 어떤 길지 않은 시간 동안에 우리 사회에서 소통을 이야기하는 어떤 수준이 너무 저열해졌달까? 뭐 그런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그 참 소통이 중요해. 뭐 나도 뭐 말하기를 배워야지. 뭐 또 듣기가 중요하다며. 그래, 듣기도 배워야지. 그런 어떤 그 이야기들 속에는 나는 이 사회를 이끌어가는 리더인데 그 리더로서의 자기 자신의 어떤 걸 갖추려면 말하기가 중요하단다. 그러면서 그런 것의 어떤 소통에는 내 말을 세상 사람들이 잘 들어주게 하기 위한 어떤 나의 수단, 그런 걸로만 자꾸만 말하기를 치부하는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제가 말을 보태고 싶지 않은 뭐 그런 어떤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여러분이 어떤 말에 대해서 느끼는 어려움, 혹시 뭐 그런 것들이 있으실 때, 뭐 여기 계신 여러분은 그러시지 않으시리라 생각하지만 소통이라는 건 관계 맺음인 건데 내가 나를 잘 사회에 각인시키고 싶은, 나를 인식시키고 나를 알리고 팔고 싶은 그러한 욕망에서만 대하고 있기 때문에 소통이 어려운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자고 제가 이런 얘기를 적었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은 1960년대, 50년대 아주 오래된 그 2x2 테이블이에요. 심리학자인 조 해리슨과 잉마르, 그러니까 조 해리 잉햄이라는 사람이 둘이서 만들어낸 심리학적인 어떤 자아에 대한 테이블인데, 뭐 오른쪽으로는 나, 아래쪽으로는 남이에요. 내가 알고 남도 아는 그 첫 번째 칸에 들어있는 열린 자아, 오픈 셀프는 아주 시원한 거죠. 사람들이 알고 나도 아는 오픈 셀프가 있고, 오른쪽 옆에 나는 모르는데 남은 아는 블라인드 셀프가 있어요.
아유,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얘, 쟤는 사실은 공주병 아니니? 뭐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가면 나는 아는데 남은 모르는 내가 숨겨놓은 자아가 있죠. 히든 셀프. 이거는 내가 다른 사람한테 공개하지 않은, 내가 알리고 싶지 않은 자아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unknown self, 미지의 자아. 뭐 이 미지의 자아의 영역은 우리의 소통의 영역에서 발굴되진 않아요. 뭐 어느 날 막 그 혹시 이따 밤에 비가 쏟아질지 모르겠지만 비 쏟아지는 밤에 술을 거나하게 마시고 보통 마신 게 아니라 정말 뚜껑이 열릴 정도로 마셨을 때 나오는 나도 몰랐고 남도 몰랐던 어떤 <laughs> unknown self, 뭐 이런 영역이 저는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고, 가끔씩 생에서 발견되는 이런 영역에 대한 기쁨은 뭐 삶이 주는 많지 않은 행복 중에 하나죠. 근데 그것은 소통에서의 우리가 건드려지는 건 아니고, 그 소통의 방향이란 눈먼 자아에서 열린 자아로, 숨겨진 자아에서 열린 자아로, 그렇게 두 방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모르는데 남이 알던 그 블라인드 셀프는 그 상대가 나한테 어떤 사실은 너는 이런 사람이다 라고 얘기해주는 어떤 피드백을 통해서 열린 자아로 갈 수 있게 되고, 나는 알고 남은 모르는 히든 셀프에서는 내가 나를 조금 더 공개함으로써 self disclosure를 함으로써 열린 자아로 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그러한 활발한 커뮤니케이션 활동들이 여러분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나 자신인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또 이 판에서의 생각이겠고요. 그 다음에 이 아레테라는 개념은 플라톤이 쓴 아리스토텔레스의 변명, 아니죠. 플라톤이 쓴 소크라테스의 <laughs> 변명. 테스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그것에 나오는 단어인데 우리말로는 어떤 책에서도 대부분 덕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어요. 덕이라는 번역으로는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이 돼서 이 아레테라는 것에 있어서의 개념은 어떤 사물이 고유한 목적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탁월성이다. 우리가 그 어떤 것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의 그 아레테들을 갖고 있지만 특히 이 말이라는 것에 있어서는 어떤 그 바깥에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좋아요 라고 해서 이런 것을 습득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것이 아니라 다 각자의 가지고 있는 그 안에 있는 어떤 것이 발굴되어서 나오는 것이다.
여러분 스스로의 어떤 여러분만의 어떤 미덕을 가지고 있는 것이 여러분만의 말하기에 어떤 좋은 모습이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는 말은 어떤 바깥에 있는 지식을 여러분이 안으로 집어넣어서 이런 말하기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걸 들으면서 나 자신의 말하기를 계속해서 바라보고 나 자신의 이렇게 미처 꺼내지 못했던 나의 좋은 말하기에 있어서의 아랫대 같은 것들을 끄집어내는 것이 좋은 오늘 한 시간을 지내는 그런 시간이 될 테고, educare라는 education의 어원이 되는 라틴어 어원의 원뜻은 끄집어내다라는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 말하기에 대한 이 두 시간이 교육이라는 것의 그 개념적 정의의 근원에 있어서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시간이 될 것이다. 여러분 안에 있는 것을 한번 잘 끄집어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여기에 써놓은 네 가지 문장은 오해를 써놓은 걸까요? 진실을 써놓은 걸까요? 네, 오해라고 아주 빠르게 답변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그 입김이 나오는 말로. <laughs> 보통 우리가 이런 문장 보면 완벽한, 뭐 이상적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것이 진실인 경우는 참으로 없다는 걸 뭐 살면서 알게 돼요. 완벽한 이해를 목표로 하는 게 아니라 다만 그것을 지향할 수 있을 뿐이고, 이상적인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각자에 어울리는 여러분, 나만의 방법이 있는 것이다. 그리고 소통 능력은 고정되어 있다면 이러한 교육도 있을 필요가 없을 것이고, 그 다음에 고정적이라는 말의 또 다른 하나의 의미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소통 능력을 한번 이렇다라고 이렇게 가늠을 해볼 때 나는 말을 참 못하는 사람이야. 나는 언제나 그 말을 하러 나오기 전에 그냥 너무나 모든 게 새까매지고 혹은 새하얘져 라고 그렇게 이렇게 도매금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보시는 거죠. 나는 그냥 남 앞에서 하는 이런 퍼블릭 스피치 같은 거는 웬만큼 오히려 하겠는데 그게 끝나고 나서 두세 명씩의 어떤 대화가 될 때 오히려 힘들어지는 사람이야. 나는 나보다 윗사람하고 얘기할 때는 편안한데 나보다 아랫사람에게 뭔가를 가르쳐 줄 때는 굉장히 불편해. 나는 나보다 지적으로 우월한 사람이랑 얘기하는 게 배우는 게 있어서 좋고 내가 뭔가를 가르치는 건 굉장히 피곤하고 싫어. 뭐 어떤 그런 식으로 한번 가늠을 해보시면 그런 것들이 다 있어요. 막내인 사람들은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하고 얘기하는 게 편해서 자기보다 나이 어린 사람하고 얘기할 때 좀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고 계신 게 어떤 것을 그런 불편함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거. 그다음에 아까 의미는 언어에 있지 않고 그 언어를 말하는 사람에게 있다는 거. 고안은 뭔가를 이야기를 해야 될 때 찾는 거죠. 어떤 걸, 아이디어를 찾는 거. 그러고 난 다음엔 그것을 시간의 위치에 따라 배열을 해요.
그래서 서론에 어떻게, 본론은 어떤 순서로, 그 다음에 결론은 어떤 거, 배열을 하는 거, 그 다음에는 뭐 취사 선택한 나머지는 버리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떤 자리냐에 따라서 어떤 스타일로 이야기할지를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는 뭐 완전한 암기를 하는, 요새는 연기처럼 웅변을 하는 건 아니니까 대략 내가 기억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발표하는 거. 그게 여러분이 어떤 공식적인 말하기를 앞두고 여러분이 하는 그 모든 것이에요. 그런데 가장 어려운 건 시작과 끝인 경우일 거예요. 어떤 이야기를 한다고 할 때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어떻게 끝내야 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그냥 시작을 하는 부분, 그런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시작은 아리스토텔레스 때부터 세 가지 요소만 있으면 된다고 해요. 한 가지 요소는 호감사기, 존경하는 여러분, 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런 식으로 시작하는 게 아리스토텔레스부터 기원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존경하지 않으면서도 말이라도 <laughs> 뭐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 그것은 존경하는 이라는 형용사가 들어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다. 그리고 오늘 제가 이렇게 막 이렇게 너스레를 떨면서 얘기하진 않았지만 정준희 선생님이 하는 강의에서 만나게 되는 사람은 저는 누구든 다 믿는다. 뭐 어떤 그런 관계에 대한 어떤 이 청중에게 나의 관심을 표명함으로써 청중과 나와의 관계를 가깝게 하는 거. 두 번째는 그게 호감사기라면 두 번째는 관심 끌기. 이거는 이 강의가 여러분에게 어떤 필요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필요를 얘기해 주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윤곽 제시, outlining을 해주는 거죠. 이 앞으로의 그 제가 3시, 2시 반에 만났을 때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렇게 이루어진다. 앞으로의 당신들의 2시간이 어떻게 쓰여질 것이다. 이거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그거는 그렇다면 손색 없는 서론이에요. 어떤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내가 여러분을 어떻게 만나게 됐는데 이것이 반갑고 여러분께 어떻게 하고 싶다. 그 다음엔 어떤 필요가 있어서 이런 강의가 여러분께 유익할 것이다. 그 다음에 여러분의 시간은 어떻게 쓰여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본론으로 넘어갔다가 결론에서는 아주 조금 길어진 스피치 같은 경우면 그 앞에 있는 것들을 한 번쯤 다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 그것들을 기억하는 데에 도움이 될 만한 어떤 하나의 문장이나 나의 impression을 좀 빌딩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하나 주고 잘 마무리하면 끝은 되는 거. 그렇게 그냥 어렵지 않게 생각해 보시면 모든 스피치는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다 라고 해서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정보적인 말하기다 라고 할 때는 이 세 가지의 긴밀한 연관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내가 오늘 말하려고 하는 주제와 그 말하고 있는 나, 그 다음에는 이 주제를 듣는 청중 간의 긴밀한 연관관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해보자면 화자와 주제의 연관관계는 뭐겠어요? 내가 이것을 이만큼 열심히 공부하고 준비했는가인 거죠. 내가 이 말을 할 만한 사람인가에 대한 점검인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걸 열심히 들어주시는 이유는 제가 그래도 말을 직업으로도 했고 말에 대해서 가르쳤다고 하고 그리고 말에 대해서 책도 썼다고 하니까 그것에 대한 어떤 전문성, 뭐 지식, 그걸 포함하여 능력이라고 할 때 그것을 어느 정도 이렇게 짐작하고 들어주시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그런 사람이 아닐 경우에 이야기를 하게 될 게 있잖아요. 그렇다면 관심도가 떨어질 것은 자명해요. 그렇다면 서론에서 그 청중들의 관심이 떨어지지 않게끔 내가 해주는 장치가 필요한 거죠. 예를 들면 저는 그 예를 참 좋아하는데 이 말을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어떤 글 쓰는 작가가 식물 키우기에 대해서 말을 하게 됐어요. 이 사람은 이렇게 말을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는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인가 보다 그 일 이외의 시간에 어떤 것을 하는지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글 쓰는 시간 이외에는 식물을 키웁니다. 오늘 식물 키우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라고 하면 확 빨려들지 않겠어요? 이 사람은 자기를 식물 키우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구나. 이걸 들을 만한 얘기가 있겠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건 바꿔 말하면 어떤 사람들이 주의가 떨어진다, 청중이. 그건 청중 탓이 아니라 제 탓인 거예요. 내가 이 사람들이 그 얘기를 듣게끔 해주지 않은 탓인 거죠. 그러니까 그 이야기가 들어간다면 화자와 주제와의 그 긴밀한 연관관계가 체크가 된 거고, 주제와 청중과의 연관관계는 이 이야기가 청중에게 어떤 재미가 있겠고 어떤 필요가 있겠는지 그것들에 대해서 점검해 본다면 정보적인 말하기는 뭐 거의 90%는 나는 끝난 것이다. 거기에 살을 붙이는 것이다. 그렇다면 설득적 말하기. 아까 정보적인 말하기라면 목표가 다른 사람의 지식을 조금 더 넓혀주는 것이 목표라면 persuasive speaking이라는 거는 다른 사람의 생각, 태도, 행동 그런 데에 변화를 목표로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두 가지 말하기는 넘나들어요. 왜냐하면 어떤 사람의 앎이 넓어지면 마음에 파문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행동을 변화시키려면 그 사람이 몰랐던 걸 알게 해주는 것만큼의 어떤 기능은 없는 거거든요.
설득적인 말하기를 할 때는 그 상대가 몰랐던 새로운 사실을 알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설득적 말하기에서는 이 세 가지 주장과 근거와 보장입니다. 보장. 보장이라는 세 가지 개념을 그 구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장은 내가 말하려는 바죠. 예를 들어 어떤 게 여러분이 요새 주장하는 게 있을 수 있을까요? 혹시 여러분이 그거는 이제 말하자면 사실에 대한 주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장에도 세 가지 차원이 있어요. 사실에 대한 주장, 가치에 대한 주장, 그 다음에는 어떤 그 행동, 그러니까 법안이라고 할까, 어떤 그 우리의 정책에 대한 주장이 있는데 가장 어려운 건 뭐겠어요? 가치에 대한 주장일 테고, 가장 초보적으로 모든 어떤 이 정책적인 주장에도 사실에 대한 주장의 여부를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그거는 사실 자체에 대한 주장이 사실을 주장하면 안 되는데 주장이 돼버리고 있는 것이고, 그걸 점검해 볼 것들이 이 불필요한 사회적인 그 비용과 이런 힘들을 거기에 써야 할지 암담하기만 <laughs> 합니다라는 진부한 말이 나오네요. 네. 주장은 이제 제가 여기서 하나 제일 쉽게 말할 수 있는 건 뭐 사실에 대한 주장으로 해보시죠. 그럼 사실에 대한 주장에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근거는 뭐죠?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근거는 소크라테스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그렇다면 그걸로 끝났잖아요. 소크라테스는 죽을 거예요. 왜냐하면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니까 됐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많은 설득적인 주장들이, 정책적인 주장들이나 근거가 제대로 된 근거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근거가 사실이 아니거나 근거가 자기 의견이거나 뭐 그런 것들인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뒤에 있는 보장, warrant라는 거는 근거가 주장을 어떻게 뒷받침해 주는지의 그 기준을 말하는 겁니다. 소크라테스는 죽는다. 근거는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여기에 보장은 뭐죠? 모든 인간은 죽는다. 뭐 가장 간단하게는 이렇게 생각해 두시면 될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죽는다는 주장을 할 때 근거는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거기에 숨겨져 있는 보장은 모든 인간은 죽는다가 여기에 숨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좋은 어떤 설득과 좋은 주장이란 근거가 있고 그 근거가 사람들에게 이치에 닿지만 이치에 닿는지를 한 번쯤 점검해 줄 수 있는 어떤 촘촘한 보장 같은 것들이 이렇게 계속해서 구조적으로 충분할 때 그것이 좋은 설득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걸 마지막으로 얘기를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대안 제시 토피를. 이거는 그냥 토피, 토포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어로 장소를 뜻한다고 해요. 장소인데 여기에서 이제 그런 어떤 수사학자나 그런 걸 할 때 수사학에서 이걸 생각들이 있는 장소, 생각의 카테고리들이라고 해서 육하원칙 토포이라고 하면 어떤 저널리스틱한 글을 쓰려고 할 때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 했다라는 식의 어떤 걸 쓰고, 뭐 어떤 데로 들어가서는 뭔가를 비교할 때 속성의 토포이로 들어가서 뭐 어떤 거, 뭐 부드러우냐 딱딱하냐 뭐 이런 것들을 할 때 어떤 것들을 하고, 이거는 우리가 사회적으로든 나 자신의 어떤 계획이든 무언가를 대안을 제시할 때 생각해 볼 만한, 들어가 볼 만한 내 마음속의 생각의 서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대안 제시 토포이에 있어서는 예시를 들어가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여러 가지가 떠오르는데 어떤 게 적당할지를 제가 미리 생각은 안 해가지고 오는 바람에 이 귀한 시간을 제가 한 몇십 초 흘러보내는데요.
예.
뭐 아주 개인적으로 해서 제가 뭐 책에도 썼던 건데 그냥 이거를 거창하지 않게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외롭다가 나의 문제예요. 무지하게 외롭다. 심각성인 거예요. 무지하게 외롭다. 막 이 외로움이 막 그 전 생애를 스며들어서 회사에서도 내 일도 안 되고 뭐 누군가 만나러 나가도 말도 더듬고 이제 그런 거예요. 근데 사회적 의제든 나의 의제든 어젠다는 다 어떤 우선순위가 있어요. 그래서 심각성을 생각해 보는 거예요. 사회적인 의제에 대한 우리가 아까 그 기름 얘기도 그런 거죠. 도무지 우리가 지금 그 기름 얘기하고 있을 때냐, 이제 그런 것처럼 여러 가지 의제 중에서 이것이 정말 지금 시급하게 이 대안으로 해결해야 할 만한 그러한 문제인지를 생각해 보는 게 그 어떤 이 사고의 어떤 흐름이에요. 그 다음에는 그래서 내가 대안으로 제시한 게 내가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이렇게 외로운 거예요. 지금 상황이. 그래서 내가 남자친구를 갈아보겠다라는 <laughs> 걸로 내가 대안을 제시해 본 거예요. 대안을 생각해 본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문제를 생각하고 나 많이 외롭고 그럼 내재성으로는 이거죠. 과연 나의 외로움이 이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온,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외로움 때문에 이 외로움인가? 그렇다면 그 문제는, 그 대안은 해결력을 가져요. 그때 남자친구를 갈면 <laughs> 다른 사람이 되든 일단 끝내든. 그런데 만약에 나의 외로움이 남자친구로 인한 외로움이 아니라 나는 그냥 기본적으로 외로운 성향이 아주 많은 사람이고 그래서 혹은 일로부터 소외돼서 온 외로움일 수도 있고, 그렇다면 남자친구를 간다고 나의 이 외로움이 해결되지 않는 거죠. 그런 것에서 해결력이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렇지 않고 남자친구에서 온 것이어서 내재성 해결력까지도 오케이. 그런데 나는 절대로 얘랑 헤어는 못 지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아주 틀린 말을 했어요. 헤어지진 못하겠어요 라고 생각하는 어떤 사람이 있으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현 가능하지 않다고 할 때 사회적으로는 상위법 때문에 혹은 무엇 때문에 실현 가능하지 않고 아직까지 분위기가 무르익지 않아서, 근데 그런 것들은 분위기나 상위법은 얼마든지 변화가 가능한 것들인 거죠. 그래서 어쨌든 실현 가능성까지를 생각해보고 또 그 다음 생각해볼 건, 그래 헤어질 수도 있어. 근데 헤어질 수 있는데 헤어지고 난 다음에 그 헤어짐으로 온 나의 그 허전함 등의 그 부작용들은 어쩔 것이냐. 그래서 그 부작용이 혹시 더 크면 이 외로움을 넘어서는 거라면 그냥 이대로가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기도 하는 거죠. 뭐 이런 것이 여러분의 어떤 것들을 인생에 있어서나 사회적인 의제에 있어서의 이 사회적으로 대두되는 대안들을 볼 때에, 그리고 많은 설득적인 말하기들이 대안과 관련돼서 얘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 말하거나 혹은 다른 그런 설득과 대안들에 대한 점검을 해볼 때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마치겠습니다.